뭉치의 개팔상팔.
뭉치의 개팔상팔. 뭉치의 개팔상팔 뿌잉뿌잉.
뭉치 가자. 오늘 오후 산책해야 된다. 빨리 가자. 이엔이는 엄마랑 진을 다 빼고 있어. 알겠지?
누가 먼저 빠질까? <laughs>
닌 다 빼놓고 나가서 채우면 된다 이거. <laughs> 뭉치 일로와 가자. Come on. 뭉치야, 무슨 니랑 산책만 나오면 비가 오늘 분명히 비 안 온다 했는데 니랑 산책만 나오면 이게 뭔가 바뀌노. 뭉치야. 뭐 비라도 많이 오모 비 핑계를 대고 내가 가자 쿠킨데 비도 막 니 오줌 맥기로 찌끔찌끔하게 집에 가자는 소리도 모르겠다. 뭉치 집 들어가면 말 잘 들어야 돼. 아빠가 믿을 긴 니밖이다. <laughs> 떠난 사람은 있고 우리끼리 잘 보내봅시다. 화이팅! 옳지. 뭉치도 <laughs> 안 불러도 오노. 자, 이제 책을 한번 읽어볼까요? 룰루를 찾아요. 자, 룰루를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그 다음 페이지 읽어볼게요. 바바 가족은 룰루가 눈치채지 못하게 변신을 했습니다. 룰루가 엄마가 된 거예요. 더 이상 룰루는 강아지가 아니에요. 개예요, 개. 개는 갑자기 뭐 떡이 됐노. 아빠가 지금 그래 돼야 될 것 같은데.
개파 삼파.
알았어.
개파 삼파.
예! 이 영상이 올라가면 봄이 웃긴데, 봄이 돼도 저것들이 틀리랑 치웠다 그거다 맞지 연아?
개파 삼파.
예! 뭉치의 개팔상팔.
뭉치의 개팔 삼파.
이렇게 계속 놀았으면 좋겠다.
뭉치의 개팔 삼파. 예!
<laughs> 이현이 어디 갔지?
아빠도 숨어.
어? 아빠도?
같이 숨어.
알았어.
개팔 삼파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뭉치야, 아빠 저 숨으러 가야 돼.
좋아, 좋아, 좋아.
아빠 빨리 숨을까?
응.
아빠 숨어? 아빠 숨어. 뭉치가 찾으러 온다. 이 뭐야? 어떡해? 야, 오늘 하루 고생했다. 상영이도 욕봤다. 이제 성대한 파티를 시작하자.
천천히 먹으라 임마. 또 새끼 먹고 내 거 뺏어 먹는 거. 씨. 벌써 다 먹다. 아, 응? 뭉치, 짠. 야. 뭉치야, 니는 다 묻잖아. 왜 계속 아빠 괴롭혀? 응? 아이고 뭉치야. 네. 아빠 밥 좀 먹자. 뭉치야, 너무 방해하는 거 아닙니까? 응? 왜 도끼 눈깔이 뜨시죠? 이건 옳지 않은데. 아, 진짜. 야, 근데 씨, 소금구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니가 이거 이 땡초랑 딱 먹는 맛을. 니도 다음 생에는 <clears throat> 이 맛을 한번 느껴볼 수 있기를 바란다. 아, 육퇴하고 이 맥주 한 잔의 맛을 아나, 뭉치야 니가. 아이, 누가 1등 할라노? 뭐고 이거? 무슨 일이고 이게? 어? <laughs> 부담스러워서 닭이 들어가겠나? 응? 아빠도 밥 좀 먹자. 양심 어디 갔노? 요 있더나? 아니면 요 숨가놨더나? 또 양심 분실했네 이거 진짜. 어. 이 술은 내가 먹고 안주는 네가 먹는 게 말이 되나 이게? 어? 무슨 법이 이래요 이거? 응? 아, 이 칼칼할 때 또 맥주를 먹어줘야 돼. 아. 뭉치야, 지금 아들 노래하는 거 좀 들어봐라. 어? 예사 노래가 아니다 진짜. 아, 아빠가 원래 이 숯불구이를 안 먹는 사람이다 뭉치야. 아나? 딱 안 봐도 네가 이래 설칠 걸 알고 임마. 응? 아빠 뭐 닭이 아까워서 많이 안 주는 게 아니고 아무리 숯불구이라도 염지가 돼 있어가지고 니 많이 먹으면 안 돼. 뭉치야. 아빠의 깊은 마음을 헤아려 줘라 알겠나? 또 평소에 이리 좀 해라. 어? 아빠한테서 눈을 안 떼, 눈을 안 떼. 다 올려가지고.
이게 얼마나 맛있다고 이게. 음? 음? 이 새끼 뭐 진공청소기네. 씨. 닭 다 처먹네 지금. 아, 이 같이 계란 겸상하면 안 되는 기라 이거. 어? 아, 개 집중력이 와 이리 좋노? 응? 야, 이건 진짜 와, 이 성냥이도 좀 줘도 되겠는데. 성냥이도 한 개 주고. 이 새끼 어디 갔어 이거? 성냥이 저것도 먹고 살아야 될까 아이가 뭉치야. 우리만 뭐 배불리가 될기가. 이야, 새끼 지가 다 먹네. 응. 진짜 신기하다. 이 몸뚱아리 어디 갔노? 어? 이 살코기 니가 다 먹겠는데 뭉치야? 아, 파슬리 가루 다 흘렸어. 뭉치야, 이 다 먹어. 뭐하무 이리 침이 흐르노? 진짜. 어찌 이리 사이즈가 딱 맞노, 뭉치야. 신기하네.
뭉치 엄마 안 기다리면 뭐하노? 어디 갔노? 먹고.
우리 오늘 힘들었다고. 응.
잘 자라. 안녕.
뭉치 엄마 빠빠이.